자, 이번 시간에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두 가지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할 거는 보존되지 않는 경우인데 일반적으로는 보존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있죠. 스카이 다이버가 떨어지는 거, 자유낙하하는 거, 그렇죠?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운동이 있었죠. 떨어지는 운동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했었죠? 그렇죠? 공기 저항력 때문이라고 했었죠. 공기 저항력에 의해서 열 에너지로 바뀐다고 했었죠. 그렇죠? 대부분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안 됩니다. 하지만 특정한 조건에서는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역학적 에너지는 뭐하고 뭐를 합친 거라고 했었죠? 그렇죠? 운동에너지하고 포텐셜 에너지를 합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운동에너지 공식은 2분의 1 mv 제곱이 이게 운동에너지죠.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는 mgh, 이거는 포텐셜 에너지죠. mgh는 중력인 거고요. 중력. 그 다음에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있었죠. 2분의 1 kx의 제곱. 포텐셜 에너지인데 얘는 탄성이죠. 탄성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물체가 중력이나 탄성력을 받아서 운동할 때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 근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보존되는 경우라고 했기 때문에 보존이 되겠죠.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그래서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계산하기, 이게 해보기가 나와 있죠. 이거 같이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표는 지면으로부터 2m 높이에서 질량이 1kg의 물체를 가만히 놓았을 때 시간에 따른 물체의 높이와 속력을 구한 결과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물리학에서 이게 가장 중요해. 단 공기 저항을 무시하고 중력 가속도는 이렇게 계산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공기 저항을 무시하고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얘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스카이 다이버는 공기 저항이 있었죠. 얘는 공기 저항이 없기 때문에 보존이 돼요. 자, 어떻게 보존이 되냐면 봅시다. 상황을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표는 지면으로부터, 이게 지면으로부터 2m 높이, 2m 높이에 있는 사람이 이 물체를 1kg이죠. 1kg의 물체를 떨어뜨릴 때, 가만히 떨어뜨릴 때, 즉 정지 상태에서, 가만히라는 거니까 정지 상태죠. 가만히 정지 상태에 놓았을 때 시간에 따른 물체의 높이와 속력을 구한 거래요. 처음에 0초일 때는 여기 위치에 있겠죠. 속도가 빵이니까 높이는 2m고 속도는 빵이죠. 그 다음에 0.1초일 때는 얘가 좀 밑으로 내려오겠죠. 좀 밑으로 내려올 겁니다.
이만큼 위를 위치할 거예요. 그러면은 높이가 좀 줄겠죠? 높이가 1.8이랍니다. 8이고 속력이 이제 있겠죠. 속력이 2래요. 속력이 2 m per sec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0.1초일 때는 더 밑에 있겠죠. 이만큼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0.3초일 때는 더 밑에 있을 것이고, 0.4초일 때 더 밑에 있을 것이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0.5초일 때는 그림 이상하지만 더 밑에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점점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점점 줄고 있죠. 대신에 뭐는 증가하고 있습니까? 속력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점점 위에서 떨어지고 있으니까 높이는 줄고 속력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때 이제 각각 시간에 따른 포텐셜 에너지, 운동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를 한번 기록을 해보는 건데, 자, 포텐셜 에너지는 공식이 뭐죠? MGH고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죠. 넣어봅시다. 근데 m은 몇이에요? 1이고요. G는 아까 10이라고 쓰라고 했죠. 10. 그 다음에 H가 0일 때는 2죠. 2니까 얘는 2가 되겠습니다. 얘는 포텐셜 에너지가 2가 되겠네요. 20줄이 되겠죠. 10 곱하기 2니까 20줄. 근데 운동 에너지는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가 빵입니까? 속도가 빵이니까 얘는 빵이겠죠. 얘는 빵입니다. 그럼 두 개 더한 게 역학적 에너지니까 20이 되겠죠. 다 계산을 해보면 됩니다. 0.1초일 때는 19.5, 운동 에너지는 0.5, 0.2일 때는 18, 그 다음에 2, 15.5, 4.5, 12.0, 8.0, 7.5, 12.5가 됩니다. 선생님이 미리 다 계산을 했었어요. 그럼 얘 두 개를 더한 게 역학적 에너지니까 더하면 20, 20, 20, 20, 20이 됩니다. 그렇죠? 이미 결과가 나왔네요. 봅시다. 물체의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각각 어떻게 변하는가? 그렇죠? 높이가 낮아짐에 따라서 포텐셜 에너지는 높이 낮아짐에 따라서 포텐셜 에너지는 올라가고요. 운동 에너지는 이야기했죠? 포텐셜 에너지 감소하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고요. 운동 에너지는 커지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물체가 운동하는 동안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게 변하는가? 변합니까? 변하지 않죠. 일정합니다. 20으로 일정하잖아요. 그래서 공기 저항이 없을 때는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합니다. 즉 보존이 되는 거예요. 보존이 되는 겁니다. 이미 다 했네요. 중력에 의한 거. 그럼 조금 일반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높이가 H0인 H0, 이게 H0입니다. 그림이 좀 잘렸네요.
H0, 이게 H0예요. H0, H0인 곳에서 <clears throat> 가만히 놓은 질량 M의 물체가 중력을 받아 낙하할 때 받는 힘은 mg로 일정하죠. 지구 잡아당기는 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물체의 높이가 H1에서 H2로 변하는 동안, H1 있죠? H1에서 H2로 변하는 동안 속력이 V1에서 V2로 변화했다면, V1에서 V2로 변화했다면 중력이 한 일만큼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커지겠죠. 그렇죠? V1에서 V2 뭐가 더 속력이 더 큽니까? V2가 속력이 더 크죠. 그렇죠? 그 말은 운동 에너지가 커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한번 써봅시다. W는 FS죠. 1의 정의에서. 근데 F는 mg죠. S는 뭡니까? 여기에서 여기만큼이니까 이동한 거리죠. 이 거리가 거리 어떻게 구할 수 있죠? H1에서 H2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H1-H2를 씁니다. 그러면 이만큼 뭐가 늘어난 거예요? 운동 에너지가 커지는 거죠. 그러면은 운동 에너지 변화량을 쓰면 되니까 이 V2가 속도가 더 크니까 여기에서 얘를 빼면 됩니다. 여기에서 운동 에너지에서 얘의 운동 에너지를 빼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근데 이거를 정리합니다. 이거를 1은 1대로, 2는 2대로 정리해 봅시다. 1 있는 거를 얘를 이쪽으로 옮기고요. 2에 해당하는 거를 얘를 이쪽으로 옮겨요. 그러면은 이러한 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생뚱맞게 요 앞에 있는 얘하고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동일합니다. 얘만 한번 구해볼게요. 얘는 얘 두 가지를 가지고 구하면 됩니다. 볼까요? 그러면은 처음 얘는 지금 이만큼 있죠. 여기에서 요만큼 내려왔을 때 이만큼 중력이 한 일만큼 뭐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쵸? 이 운동 에너지가 늘어나는 거죠. 처음에는 0에다가 여기서는 V1만큼 늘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사용했던 그 방식대로 여기다 적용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 볼까요? FS니까 FS죠. FS는 mg죠? mg고요. S가 뭡니까? 요만큼 이 길이죠. 이 길이는 여기 이 H0에서 H1을 빼면 되겠죠? H0-H1는 여기서 속도 2분의 1 mv1의 제곱, 얘는 속도가 빵이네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거를 정리를 하면 mgh0는 mgh1 플러스 2분의 1 mv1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쵸? 이게 어디 나와 있습니까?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그쵸? 마찬가지로 얘는 얘죠. 얘는 요걸 가지고 성립하면 돼요. 요걸 가지고 쓰면 됩니다. 요걸 가지고 적용을 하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만큼 내려갔을 때 중력이 한 일만큼 뭐가 늘어난 겁니까? 운동 에너지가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mg 요거는 h2죠. h2는 2분의 1 m, 여기서 속도가 v네요. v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mv2의 제곱. 그래서 정리하면, 밑으로 정리하면 mgh2 플러스 2분의 1 mv2의 제곱은 2분의 1 mv 제곱이 되네요. 그 공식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 공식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중력만 받아 운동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높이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보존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H1의 높이, 다시 한번 지울게요. H1 높이에 있을 때의 역학적 에너지나 H0에 있을 때의, 다시 정리합니다. H0네요. H0에 있을 때의 역학적 에너지나 H1 위치에 있을 때의 역학적 에너지나 H2 위치에 있을 역학적 에너지나 이 바닥에 있을 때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바뀌지만 그 합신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게 보존되는 것을 무슨 법칙이라고 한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봅시다. 처음 맨 위에 위치했을 때는 뭐가 많아요? 그렇죠? 위치 에너지가 많지만 점점 아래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위치 에너지는 없어지고 뭐만 생깁니까? 운동 에너지만 생기죠. 그래서 이 위치 에너지들이 점점 감소하면서 이게 뭐로 바뀌는 거예요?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높이에 따라서 이 운동 에너지하고 위치 에너지는 서로 바뀝니다. 바뀌지만 두 개의 합들은 항상 뭐하다고요? 일정하다. 그게 무슨 법칙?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뭐가 있을 때? 뭐가 없을 때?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가 이런 결과를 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공기 저항이 무시가 되지 않는다면 이거는 이렇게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탄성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탄성력만 받아 운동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보존이 됩니다. 특정한 조건에서 그림 1-2-5와 같이 마찰이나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이게 되게 중요해요. 마찰이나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용철 상수가 K인 용철의 질량이 M인 물체를 매달아 평형 상태에서 A만큼 잡아당겼다가 놓을 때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 평형 상태가 여기에요. 평형 상태는 용철이 늘어나지 않는 상태, 평형 상태에서 놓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탄성력에 의해 물체가 가속되면서 평형점 O로부터 물체 위치가 x1에서 x2로 변한 동안 속력이 v1에서 v2로 변했겠죠. 그렇죠? 그럼 탄성력이 한 일만큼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때에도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관계가 성립을 하는데 이 다음과 같은 관계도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지고 있는 이만큼 요 위치 x1에서의 위치에서의 에너지하고 x2의 위치에서의 에너지는 다르겠죠. 그럼 x1에서 x2로 바뀌면 에너지가 변하겠죠. 그렇죠? 즉 탄성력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줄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탄성력은 이 길이가 늘면 늘수록 에너지가 크다고 했었죠. 2분의 1 kx의 제곱이니까. 근데 이 x가 x2가 더 작잖아요. 그만큼 그러면은 이 탄성력에 의한 에너지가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 에너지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뭐로 바뀌는 겁니까? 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전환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봅시다. 여기 x1에서의 에너지는 2분의 1 kx1 제곱이죠. 그 다음에 x2에서 에너지는 2분의 1 kx2인데 여기서 이로 변했으니까 이만큼 줄어든 거죠. 그래서 2분의 1 kx2의 제곱. 줄어든 게 뭐로 바뀌는 거라고요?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나중 운동 에너지에서 2분의 1 mv2의 제곱에서 2분의 1 mv1의 제곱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1은 1대로 2는 2대로 바꿔서 쓰면 2분의 1 kx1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 mv1의 제곱은 2분의 1 kx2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 mv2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이 여기 나와 있죠. 그쵸? 아까도 마찬가지로 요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은 검은 거는 요 두 개를 가지고 계산해 보면 되고요. 빨간 거는 요 두 개를 가지고 계산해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결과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아까 처음에 중력에 의한 공식을 가지고 설명할 때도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x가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얘 같은 경우 이 x1하고 관련되어 있는, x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는 뭐예요? 탄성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죠. 그 다음에 요 V하고 관련되어 있는 건 뭡니까? 운동 에너지죠. 그러니까 탄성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하고 운동에 의한 운동 에너지 합이 X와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는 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X가 여기 있을 때, 이 X, 여기에서 X는 A죠. 이 A가 여기 있을 때, 이 X1에 있을 때, X2에 있을 때, 이 역시 가운데 평형점에 있을 때 항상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이 공식이 설명하고 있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봅시다. 그러면 처음에는 얘 그게 없잖아요. 정지 있죠? 정지했으니까 여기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빵이에요. 근데 이 운동 에너지가 없지만 얘는 역학적 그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제일 크죠? 근데 이 포텐셜 에너지가 점점 줄어들죠. 왜냐하면 이 A보다 X1이 작으니까 줄어든 만큼 뭐로 바뀌는 거예요? 이 물체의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 갈수록 뭐는 줄고 포텐셜 에너지는 줄고 대신 뭐는 커지는 거예요? 뭐는 커지는 거예요? 지웁시다. 뭐는 커지냐면 운동 에너지는 커지겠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하고 운동 에너지가 서로 서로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두 개의 합은 항상 일정하다. 이게 무슨 법칙이라고 이야기했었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V는 다시 설명하도록 합시다. V는 평형 위치에서 물체의 속력입니다. 그렇죠? 속력. 그래서 이에 따라 용철의 물체를 매달아 A만큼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A만큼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용철은 평형 위치에서 A만큼 다시 압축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놓으면 이만큼 들어갔다가 다시 이 A만큼 압축이 되겠죠. 왜냐하면 에너지 손실이 없으니까. 그래서 용철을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마찰은 공기저항이 없을 때 일정한 진폭으로 계속 왕복 운동을 합니다. 여기서 놓았다면 여기 갔다가 A만큼 들어갔다가 여기 왔다가 A만큼 나갔다가 계속 계속 왕복 운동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진자 운동이랍니다. 진자 운동, 용철 진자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용수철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용수철 진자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용수철 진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를 했어요. 두 가지. 중력에 의한 역학적 에너지하고 탄성에 의한 역학적 에너지 둘 다 보존이 되는데 어떠한 조건일 때 공기저항하고 마찰이 없을 때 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럼 문제를 한번 볼까요? 마찰과 공기저항을 무시할 수 있는 수평면에서 용철 상수가 요거인 가벼운 용철의 질량이 M인 추를 매달아 놓고 용철을 20cm만큼 늘어나게 한 후 추를 가만히 놓았다. 용철의 길이가 평형 상태로 되었을 때 추 속력은 몇 미터 per sec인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평형 상태예요. 평.
근데 얘를 얼마큼 잡아당겼다고요? 20cm만큼 잡아당겼대요. 여기가 20cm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얘가 결국은 이 평형 상태로 가겠죠. 이 평형 상태의 속도, 속력은 얼마인가 라는 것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이 공식. 처음 이 평형 상태에서의 무슨 에너지가? 용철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최종적으로 뭐로 다 바뀐 거예요? 물체 운동 에너지로 바뀐 거죠. 그러면은 공식을 쓰면 되겠죠. 이거 두 개 쓰면 되겠죠. 자, 2분의 1, 2분의 1. 이게 왜 그러죠? 봅시다. 다시 합시다. 2분의 1, 2분의 1, K가 얼마죠? 100이죠? 근데 X가 여기서는 센티미터죠. 근데 미터로 바꿔야 됩니다. 그럼 몇이죠? 0.2의 제곱이 결국엔 다 뭐로 바뀐 거예요? 운동 에너지로 바뀐 거죠. 2분의 1 질량이 얼마고요? 1이고요. V. 자, V를 모르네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V는 결론적으로 계산해보면 2m per sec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과제를 한번 선생님 냈고 과제인데 이번에는 평형 상태죠. 평형 상태가 아니라 10cm에서의 질량 추죠. 추의 속력은 얼마인가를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 이제 평형점에서의 속력을 구했죠. 평형점에서의 속력이 아니라 요 10cm일 때의 추도의 속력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때의 추의 속력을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 이게 과제입니다. 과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확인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때 포텐셜 에너지의 감소량은 무엇과 같은가? 무엇과 같습니까? 그렇죠. 운동 에너지 증가량과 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요 과제 이거에다가 하나 더 있죠. 정리하는 거. 오늘 과제가 두 개네요. 하나, 두 개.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